좀 한번 웃고 갈까요? 김용태 뉴스가 나왔는데 김용태가 또 전한길을 저격해요. 김어준은 안 되고 전한길은 가능하냐 이래서 장동혁 보고 전한길과 갈라서야 된다. 여러분, 이게 누가 끼어들려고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장동혁 대표 보고 전한길은 갈라서라. 어? 거기에 이 첩자 새끼, 이 첩자 김용태 같은 친한파들이 끼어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전한길하고 장동혁 똘똘 뭉치면은 국민의힘 당원들이 똘똘 뭉치니까 김용태가 설 자리가 없잖아. 친한파들 한동훈이 설 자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김용태가 나와서 또 장동혁 대표 보고 전한길 빨리 배제시켜라 하는 뉴스인데, 야, 김용태 못났다. 나는 김용태 니하고 싸울 생각이 추호도 없다. 왜? 나는 니 같은 인간하고 같이 겨루기도 싫다. 김용태 알았냐? 나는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과 맞서 싸우고 진실을 보도하기도 바쁘다 지금. 근데 김용태 니는 국민의힘 의원이라면 반대에 있는 민주당과 이재명의 내란 특별재판부 만들고 그럴 때 띠두르고 나와서 안 된다라고 목소리 내야 되지. 어떻게 내부 총질해야 되냐. 나도 국민의힘 평당원이야, 김용태. 나도 국민의힘 평당원이야. 어떻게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당원들을 저격하냐. 못났다 참 김용태. 너 지역구에 있는 포천 지역구지, 그지? 포천 지역 주민들 보기 부끄럽지 않냐? 전한길 저격하라고 포천 구민 지역 주민들이 니 뽑아주겠냐? 아, 참 안쓰럽고 좀 김용태 좀 격이 너무 낮고 그렇다는 말을 한다. 알았지? 앞으로 그렇게 살지 마라. 국민 김용태. 아이, 사람이 국민의힘 의원이라면 내부 총질 내부 이렇게 하지 말고 이재명한테 목소리 내고 민주당한테 목소리 내고 그게 포천 지역 주민들이 원하는 바 아니겠냐?